안녕하십니까. 코리아 정치타운의 채널 윤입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 정치 잔혹사 중 홍카콜라를 운영 중인 홍준표 전 대표의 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빨간 티셔츠를 입고 나왔습니다. 홍 대표를 볼 때 큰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이 이렇게 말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슬아슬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 더더욱 말하고자 합니다. 특히 이념 문제를 얘기할 때는 더욱 짜증이 납니다. 우리나라의 경우는 보수가 약 23%, 진보가 약 20%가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중도가 약 50%가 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진보 대통령이 들어서면서 진보 성향을 가진 사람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. 여기서 시간상 다 표현할 수 없지만 우리나라에서 진보 보수를 논하는 가장 쉬운 방법으로 다음과 같이 말하더군요. 우리 사회의 핵심 가치는 자유와 평등이 주가치인데 시장 자유 등 자유 쪽에 더 무게를 두면 보수이고 인간은 평등하다며 평등 쪽을 더 제하면 진보라 보면 쉽게 이해가 된다고 하더군요. 그런데 말입니다. 홍 대표는 툭하면 좌파들 걔네들 하면서 품격 없는 말을 내뱉고 있는지 아닌지 되묻고 싶습니다. 그래서 말입니다. 옛말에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고 했습니다. 지금 홍 대표께서 홍카콜라를 운영하는 것이 뭐 때문에 하는 것입니까? 며칠 전 유시민이 알릴레오 조회수가 40만 명을 넘었다고 보도되니까 원래 좌파 걔네들은 잘 뭉쳐 하면서 씁쓸한 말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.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 말도 좌파로 하지 말고 진보라고 표현해주면 어떨까요? 아무리 성격이 직설적이라 해도 말이 씨가 되어 돌아오는 세상 보다 품격 있는 말을 하면 안 되는지 묻고 싶습니다. 저는 진보도 아니고 보수도 아닌 중도에 가깝다고 보는데 홍 대표의 말을 듣고 있으면 어떨 때는 시원한 콜라가 아니라 김이 팍 빠진 콜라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 김 빠진 콜라는 아무도 찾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지하시기 바랍니다. 하기는 요새 젊은 친구가 저딴 게 무슨 대통령이냐며 한 말을 두고 홍준표 전 대표의 막말을 막말이 아니라고 하더군요. 그러나 신중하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. 한 나라의 지도자가 되면 보수, 진보, 중도 다 아우러야 하는 그날이 오기 때문입니다.
지금까지 코리아 정치타운에서 제너럴 윤이었습니다.